반갑습니다. 12월 2일. 예, 오늘 조금 쓰잘데없는 소리를 좀 하겠습니다. 쓰잘데없는 소리. 쓰잘데없는 소리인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소리인지, 여러분들한테 힘이 되는 소리인지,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소리인지는 알아서 각자 구분하시고, 어제도 그렇고, 최근에 뭐, 칭찬의 소리가 극찬에 이르고 있는데, 뭐, 열심히 보는 사람은 극찬을 하고, 대충 보는 사람은 그러려니 하고, 뭐 어쩌다 한번 보는 사람은 욕하고, 그래요. 그래서 간절한 사람들은 뭐를 찾아가도 뭐를 찾아갑니다. 자, 간절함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젊은 청춘이 있는데, 남자들의 어느 한 동네에 남자들 무리가 많고, 저 산 너머 소문에, 소리 소문에, 야, 안악내가 여신이 진짜 여신 같은 여신이 하나 있다 이거지. 근데 이제 젊은 남자들이 그 여신을 한번 만나보기 위해서, 꼬시보기 위해서 마음에 들긴 하는데 막 데이트 한번 신청하려고 그래. 거의 대다수가 막 산 너머 불구경하듯이 쳐다만 보고 있어. 쳐다만 보고 있어. 그런다고 그 여신하고 밥이라도 한 끼, 차라도 한 끼 먹겠습니까? 내 또라이 같은 놈은 하나가 10번 치고 안 넘어가는 나무 있겠나? 10번 치고 안 넘어가는 나무 있겠나? 찾아가가지고 밥이라도 한 끼 먹자. 맨날 이야기를 하는 거야. 얼마나 간절했으면 찾아가서 밥이라도 한 끼 먹자. 여자, 이렇게 이쁜 여자 아낙네가 참 그 정성을 봐서 커피를 한 잔 이렇게 같이 먹고 밥 한 끼 이렇게 먹으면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서로 간의 기쁨. 이 이야기가 뭐냐면 <laughs> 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제 이야기를. 저 대한민국 통, 글로벌 통 맞습니다. 산 너머 불구경하듯이 유튜브만 본다고 되나? 간절하면 전화라도 한 통 해봐. 이 쪼다들. <laughs> 쪼다들. 여러분들하고 제 이야기예요. 손실이 나고 뭐 이래저래 <laughs> 소문을 들어보고 이야기를 들어보고 어깨너머로 들어보면 욕하는 사람들하고 칭찬하는 사람들하고 내가 좀 <laughs> 웃는다 웃어. 웃음 나와서 산 너머 불구경하듯이 유튜브만 본다고 답이 있나? 전화 한번 하고 커피 한잔 사가지고 와봐. 그러면 또 내가 우치하노 돈 되는 걸 딱 제대로 <laughs> 찍어줄지. 아이고 두야 두야 진짜. 아이고 두야 두야. 어휴, 야, 또 웃자고가 아니고 이제 실질적인 겁니다. 자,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laughs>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저 3일, 이게 지수 캔들입니다. 지수 캔들. 이걸 캔들을 좀 작게 줄일게요.
17개로 줄일게요. 선물 캔들로 줄이겠습니다. 25개. 자, 이날 그 장 시작해가지고 그냥 콜 잡아서 이날 그 돈을 그 1년에 내가 20번만 하면 이렇게 안 보이도록 내가 좀 해놓겠습니다. 1년에 20번만 하면 그 집을 하나 삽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1차 팔고, 예를 들어서 10개 사서 5개는 여기서 내가 팔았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5개 팔고 그 다음 나머지 여기서 팔고 조금 더 올라가는데, 이날 단타 거래는 이거 단타입니다. 단타 거래는 1년에 20번 정도 하는 거고, 그러면 이날은 왜 안 했느냐? 이거는 모릅니다. 이렇게 빠질지. 반등 나온다 그러면 반등 나오다 그냥 주가를 뺐고, 그럼 어제는 반등 나온다 했는데 왜 어제는 안 했냐? 이거는 내가 알고 반등 나온다는 게 아니고 이 자리가 반등 나올 자리이기 때문에 단타 진입하는 게 아니고 이 100피가 올라가다 예를 들어서 운 좋게 운칠기삼이라고 매수를 해가지고 뭐 1억 천금을 번다 그러더라도 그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저는 안 합니다. 왜? 내가 눈에 보는 이길 확률이 95%가 안 되거든요. 최소 85%가 안 되거든. 이게 뭐 3일 걸쳐서 이만큼 올라가고 4일 걸쳐서 이만큼 올라가고 10일 걸쳐서 이만큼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 자리까지 온다고 그런 걸 내가 이 자리까지 조만간에 곧 오겠네요 그랬는데 하루 만에 반등을 바로 시켜버렸어요. 단타는 이런 자리에서만 제가 무조건 합니다. 세 가지 원칙이 맞아졌을 때 하는 거거든요. 이때만 거래를 하더라도 내가 어제 유튜브 방송에서 이런 내용을, 아, 집 요즘 집값이 뭐 2, 3억 주고 사는 것도 아니고 보통 뭐 15억에 30억 들어가는데, 아, 이거 말을 좀 잘못했구나. 차는 한 대 바꿉니다. 1년에 20번만 해도 소액으로 해도. 제 유튜브만 잘 들으면 돼요. 근데 뭐 유튜브 들을 때는 뭐 이미 진행이 되는 시간에 진입이 하는 준비가 안 되는데 왜? 그러니까 내가 산 넘어 불구경한다고, 젊은 <laughs> 처자들이, 아, 마음에 드는데, 이라, 그래만 보고 있지 말고 커피 한 잔 마시는데 달라 들으라고 나한테. 쌍욕을 하더라도. 와서 뭐라 해봐봐. 칭찬도 하고. 야, 커피 한 잔 줘야지 나도 떡 하나 줄거 아이가. 아이고, 내가 진짜 미치겠네. 야, 하여튼 그런 일들이 <laughs> 어제 그제 있어서 내가 이야기를 하는데, 생각이 나서 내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곧 또 이런 이번 달에 한번 있었으니까 곧 또 이런 일이 생깁니다. 문제는 이제 지금부터인데, 다우 좀 볼게요. 다우. 어제 아침에 요즘 내가 잠을 너무 잘 자요. 아침에 일어나면 피곤해요. 못 일어날 것 같아요. 아, 컨디션이 어우야, 폭락이 나왔어요. 폭락이. 제가 폭락 나온다 그랬죠. 어떤 이유가 있어도 폭락이, 알 수는 없어도 어떤 이유가 있어도 폭락이 나온다 그랬죠. 야, 이거 또 폭락이 또 나옵니다, 이거. 야, 씨.
이게 조물 장사다. 이거 뭐야, 이거 빨래판 장사도 아니고. 아이고야, 돌아버리겠네. 그럼 오늘 아침에 시장 우리가 어제 올려놓은 거 3분의 1은 뱉어내고 전저점 또 깰 수도 있단 말입니다. 야, 골치 아픈 시장이 생기네. 들쭉날쭉, 아이고, 주차필라 시장이. 야, 저점을 <laughs> 야, 나 참 웃어 말이 안 나온다, 말이 안 나. 저점을 이렇게 낮추고, 저점을 이렇게 낮추고, 이 기간에 내가 지금 목소리가 재미가 없었을 거예요. 힘이 없고. 그러면서 와, 가야 될 자리 안 가고, 가겠다, 3100 가겠다, 해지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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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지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목소리를 내가 이날 언제야, 이날 유튜브에 보면 11월 29일 날 파생하는 사람, 선물하는 사람 콜 잡으세요. 콜 안 잡으면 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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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다라 그랬어요. 그죠? 다 먹어 큰 소리 쳤죠. 어제 오늘도 약간 큰 소리 치고 오늘도 큰 소리 치고 있죠. 왜냐? 이제 눈에 보이거든. 눈에 보이거든. 우리는 입이 귀에 걸리고 너희들은 한탄하고 아이고 나도 와 나도 나 주고 간다 아닙니까? 그죠? 더 주고 갑니다. 이제 앞으로는 더 주고 갑니다. 더 주고 가요. 반등이 살포시 이제 나올라 하면 월봉으로 볼게요. <laughs> 살포시 살 나올라 그러면 툭 떨어지고, 또 살포시 살 나올라 하면 툭 이래 떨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이야기 무슨 이야기냐면 어제 내가 삼성전자 이야기를 했거든요. 삼성전자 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하이닉스 차트고 이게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정배열에서는 이게 매수가 맞지만 역배열, 정배열에서는 이게 아니고 역배열에서 이거다라고 이야기했던 거 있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많이 떴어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뜨면 같이 떠지면서 삼성전자가 훨씬 많이 뜨고 그 하이닉스는 작게 뜨죠. 그림으로만 봐도 눈으로 바로 표가 나잖아요. 그죠? 얘들이 이제 뱉어낼 겁니다. 뱉어내면 이제 또 큰일 나는 현상이 또 생기죠. 그 다음 두 번째 뭐냐. 지수가 전조 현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꼭지에서 전조 현상이. 이 캔들 세 개가 전조 현상이죠. 그러면서 올리는 척 빼고, 올리는 척 빼고, 또 올리는 척 쫙 빼고, 올리는 척 또 쫙 빼고 그러고, 이번에도 또 올리는 척 하면 또 쫙 뺄 겁니다. 쫙 뺄 겁니다. 지금 TV 방송에서 그 와우넷 한국경제 이런 데 방송에서 보면은 뭐 피보나치 수율이 어쩌고 저쩌고 21 이평이 어쩌고 저쩌고 지금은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 주가가 저가다 이런 나부랑내기들이 막 떠들어서 하는데 아주 발로 쭉 차풀라마 아직까지도 조심해야 돼요. 아직까지도. 그 다음에 개별 종목 또 내가 하나 이야기. 자, 대한민국 통, 글로벌 통, 나는 신이 아니다. 쪽집게가 아니다. 내가 추천한다고 해서 주가가 다 올라갑니까? 당신네들 쪼답니까? 당신네들 쪼다예요. 내가 추천한다고 해서 주가가 다 올라가요? 내가 신입니까? 미래를 갔다 왔습니까? 그냥 잘하니까 소액으로 그냥 재미삼아 하라. 그 이야기. 그 다음에 돌다리도 두들기고 건너가라. 그 이야기는 수도 없이 했습니다. 내가 10개 중에서 100개 중에서 85개가 맞지만 15개 틀리면 여러분들 욕하잖아요. 그럼 85개 맞으면 85명이 칭찬하느냐? 그것도 아니라. 그것도 아니라. 근데 요건 15% 틀리면 요걸 더 많이 진짜 막 포대기로 맞는 거야. 그럼 내가 기분 좋겠나? 그죠? 기분 안 좋겠죠? 잘해주는 거는 막 입 닫고 가만히 있어. 못난 거 하나 가지고 막 패대기 치듯이 사람 막 암뚱처럼 뭐라 한대. 에레이 에레이 주차피가 막 하지마. 내가 추천해주도 하지마. 아셨죠? 아, 이거 내가 진짜 하지마. 안 하면 돼. 안 보면 돼. <laughs> 제가 하여튼 재밌는 일들이 좀 있었습니다. 있었고 어이가 없고 뭐 답답한 일들이 있고 그랬는데, 여하튼 지금은요, 어제 주가를 올린 것도 반토막 <laughs> 빼고 시작을 할 것 같은데, 반토막 빼고 시작할 것 같은데, 야간 선물을 내가 좀 보겠어요. 아침에 출근도 좀 늦고 야간 선물도 못 보고, 아, 늦잠을 잤어요. 보통 7시 25분에 일어나는데 일찍 일어나면 6시에 일어나고, 어제는 10시 반에 자가지고 7시 반에 일어나 못 일어나겠더라고. 아, 나마 뭐야 이거. 여하튼 그래서 야간 선물 좀 보겠습니다. 야간 선물 보면 답이 좀 나오거든요. 여하튼 그렇고 지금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지수가 이제 무너지기 <laughs> 시작하면, 예? 무너지기 시작하면 있죠. 와, 참. 내가 이뻐 철강주들 이뻐 보인다 그랬죠. 이뻐 보입니다. LG전자, LG도 분명히 이뻐 보입니다. 얘들 안 갈 때 얘들이 갑니다. 또 LG전자, LG가. 원래 주가가 이렇게 빠진다 손치더라도 1등주들이 먼저 빠지고, 그 다음 소외주들이 이제 반등이 나오고, 반등이 나왔다 1등주들이 반등이 안 나오면 소외주들이 또 그때 급락이 또 나와요. 그럼 순서를 좀 알아야지. 내가 추천해준다고 막, 어이구.
오, 야간에 또 꾹 잘 버텼네, 우리 시장. 자, 오늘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풋입니다. 풋. 아침에 하방으로 조정이 많이 나오고 시작하자마자, 왜 미국이 빠져서가 아니에요. 미국이 빠져서가 아닙니다. 미국이 빠져서 지금 풋이 아닙니다. 오늘 시작하자마자, 자, 어디 정확하게 내가 말씀드릴게요. 만일에 여기서 385 여기가 터치가 되거나, 잠깐만요. 22, 22. 어이구야. 여기 못 올라오겠네. 여기도 못 올라오고. 야간 선물은 지금 우리가 지금 강했어요. 382.50 여기서 끝났거든. 여기서 끝났거든. 장 초반에 여기서 흔들다가 장중에, 장 초반에 이걸 기준선이라 그럽니다. 기준선 터치하면 풋 때리면 됩니다. 이 사이에서는 풋입니다. 이 사이에서. 이 사이에서는 하방이라는 거죠. 그럼 결론은 뭐냐? 지수도 이 사이에서는 장 초반에 조금 흔들면, 이 사이에서 흔들면 여기 딱 터치하면 다 꺾였어요. 다 여기서는 하방으로 때리면 돼요. 하방으로 때리면 되는데, 얘들이 삼성전자가 오늘 조금 더 여기 전고 좀 터치를 한 7만원 좀 올라가면 주가는 빼겠다 이겁니다. 그러면 주가는 다 폭락업체로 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많이 빠지면, 오늘도 많이 <laughs> 빠지면은 여기까지 2860까지 빠지겠는데, 중요한 거는 이 세 개가 3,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가위바위보 3, 세 번, 세 번 때려야지. 그죠? 세 번째 이후로 이제 주가는 폭락이 나옵니다. 폭락이. 폭락이. 예, 조심들 하시고, 그리고 지금 오늘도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연거푸 말씀드리면서, 자, 제가 유튜브를 하는데 잘 들으세요. 지금부터 30명, 내년에 이제 우리 아들내미가 이번 달에 제대를 하고, 내년에 우리 집에 대학생이 있어요. 대학생이 하나 있는데, 대학생이 제대를 졸업을 하게 되면 제가 시간이 좀 많이 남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남고 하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시간이 좀 많이 남아요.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이. 그래서 아프리카 TV에서 A프로 TV가 있습니다. A프로 TV. 여기 링크를 이렇게 걸어 놓으면, 내 방에 링크를 걸어 놓으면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운영 한 6개월에서 한 1년 동안 99%는 무료로 합니다. 무료로 하는데 한 1%는 그래도 내가 뭐 여러분들한테 그거 안 하도록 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 개미대장 예를 들어 181명이잖아요. 여기 들어가면, 정보에 들어가면 내가 링크를 이렇게 걸어놨어요.
아프리카 TV 링크 클릭을 하면 내 방에 바로 들어와집니다. 내 방에 바로 들어와집니다. 여기서 준회원 가입을 하세요. 준회원 가입해서 30명만 딱 모집이 되면 실시간으로 같이 뭐 가지고 이걸 같이 진행할 거예요. 딱 대신에 30명 준회원 가입하는데 전화를 무조건 나하고 같이 하겠다 연락을 주세요. 연락 안 주면 이런 사람 참 저 아가씨 이쁜데 저 아가씨하고 데이트 한번 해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만 가지고 있지. 간절하긴 하나 간절한 마음입니까? 뛰어가지고 커피 한잔 마시다 용기를 못 내는 사람들이라 이렇게 생각할게요. 간절한 마음입니까? 내가 찾아가지 않습니다. 100만원 가지고 <clears throat> 4% 3% 이거를 150번 200번 이거 도전을 같이 할 겁니다. 같이 할 겁니다. 같이 어떻게 하느냐? 내 방식대로. 내 방식대로 같이 할 거니까 관심 있는 사람은 딱 30명, 30명, 30명입니다. 언제까지? 3월 달까지, 3월 말까지 30명이 딱 진행이 된다 그러면 같이 운행을 같이, 운행이란다. 운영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여하튼, 네. 그리고 이제, 내년 봄 되면 큰 시장이 한번 옵니다. 단기적으로 큰 돈 먹을 시장이 한번 옵니다. 단기적으로 큰 돈 먹을 시장이 한번 오는데, 그때 수익률이 한 30%에서 50%. 그때 이제 뭐 큰 돈 들어가도 되죠. 이 자리가 틀림없이 옵니다. 이 자리가 틀림없이 옵니다. 이 자리가 틀림없이 오거든요. 오면은, 그 기간 동안 저는 여기서 먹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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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티를 열심히 해가겠죠. 그래서, 여하튼, <laughs> 쓰잘데기 없는 소리 좀 했는데, 그리고 주가가, 지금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주가가 계속 내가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빠지는데, 이기는 사람 없습니다. 내 방밖에 없습니다. 내 주변에. 내 방밖에 없잖아요. 입이 기에 걸려서 여러분들 계좌 다들 깡통하고, 그 유튜브 방송 계좌에 다 깡통 나잖아. 알고 있잖아요. 그죠? 알고 있으니까 조심들 하고, 오늘 역시 조심하시고요. 오늘 역시 조심하시고, 오늘 역시 조심하고, 어제 좀 <laughs> 재밌는 일들이 몇 건이 있어가지고 쓰잘데기 없는 소리 좀 했는데, 여하튼 지금 조심하라는 내용이고, 현금화 최대로 해가지고, 곧 2700포인트 딱 빠지면 목돈 한번 집어넣으라고 기술적 반등 크게 한번 나온다고 내가 말씀드려 놨습니다. 여기서는 기술적 반등 크게 한번 나오니까 제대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내용을 준비를 철저히 해가지고, 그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 전화하세요. 괜찮아요. 전화 뭐 어때? 내가 뭐 욕을 하거나 그렇다고 당신들하고 크게 뭐 싸울 일 없잖아. 전화해서 한마디 물어본다고 해서 뭐 손해볼 일 전혀, 전혀 없습니다. 저는 만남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재밌게 생각하는 사람들이라서, 이왕이면 젊고 잘생긴 사람, 젊고 <laughs> 이쁜 사람들이 전화하면 더 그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죠? 그죠? 능력 있는 사람 전화 주세요. 내가 커피를 한번 얻어먹어줄 테니까.
여하튼 오늘 내일 좋은 일이 곧 생길 것 같습니다. 좋은 일이. 왜? 유튜브 열심히 보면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열심히 보면. 오늘은 쓰잘데기 없는 이야기를 좀 전달을 해주면서 어제 먹은 거 절반 이상 토해내고 오늘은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높다. 왜? 다우가 빠졌는데 우리 시장이 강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가급적이면 반등해주면 좋겠죠. 그죠? 예. 오늘 뭐 쓰잘데기 없는 소리 좀 했으니까 웃고 넘어가세요. 웃고 넘어가세요. 오늘 여기까지. 중간중간 또 이벤트가 있으면 장중에도 내가 녹화시켜서 올려놓을 테니까 열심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